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아는 것은요, 하나님의 성품을 아는 것은 신앙생활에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한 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셔. 우리 하나님은 노하는 거를 참 더디하는 분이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요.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어요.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이시지 노하지 못하시는 하나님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은요, 노하지를 아예 노를 사랑이 너무 충만해가지고, 아, 니들 그러면 안 되는데, 아유, 야, 내가 참 유감이다, 그러면 안 된다 라고 노하지 못하시는 분은 아니시라는 거죠. 사람들이 자기들의 생각, 자기들의 기대, 자기들의 욕망을 투영해서 하나님까지도 생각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는 종종 보게 됩니다. 오늘 민수기 14장 말씀은요, 그 이스라엘의 광야의 여정을 이해하는데 매우 중요한 성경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13장부터 연결되는 이야기를 계속 보아왔습니다만, 이 민수기 14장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광야에서 40년간 이렇게 광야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소개해주고 있어요. 13장에 12명의 정탐꾼을 보내서 그 땅을 정탐하고 오지요. 근데 10명의 정탐꾼들은요, 그 땅을 뭐 했다고 그러죠? 악평했습니다. 악평. 오직 갈렙과 여호수아만이 그 땅에 대해서 믿음을 가지고 바라보았던 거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 10명의 악평하는 소리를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대로 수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한 장관을 세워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렇게까지 이들은 모세와 그리고 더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을 하고 있습니다. 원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통곡 소리는 민수기 14장 1절에 등장합니다만 막 통곡을 하지 않습니까? 그건 뭐냐면 그들의 마음에 있는 이 불신앙과 불순종을 더 정당화하는 눈물인 것 같아요.
이렇게 그 땅에 대해서 악평한 사람들, 그것에 대해서 맞장구를 치고 뭐 한 거죠? 어떻게 보면 불순종한 거죠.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불순종에는 뭐가 있었죠? 불신앙이 있었죠. 저기 저 땅에 갔다가는 이 저 사람들의 이야기처럼 우리 다 죽는다. 우리와 우리 처자를 데려다가 그 악한 땅에 가서 우리를 다 죽이려고 그러냐. 다 죽는다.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거든요. 내가 그 땅 너에게 주겠다. 그러면 하나님이 주겠다라고 약속하셨으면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이 이루실 거 아니겠어요? 근데 그 하나님의 약속은 안중에도 없고 10사람의 그 땅에 대한 악평, 10사람의 그 이야기가 이들의 마음 안에 있는 불신앙과요 만난 거죠. 만난 거죠. 그래서 그 땅에 대해서 동일하게 원망하면서 무엇을 낳았을까요? 불순종을 낳은 겁니다. 불순종. 이게 하나의 이게 메커니즘 같아요. 그 땅에 대해서 악평했잖아요. 악평. 그 악평한 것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원망했는데 여기 동조가 들어가죠. 동조. 그 동조의 밑바닥에는 뭐가 있냐? 하나님에 대한 이 불신앙이 있는 겁니다. 불신앙. 악평하는 소리를 불신앙을 가지고 들어서 원망하게 되고, 원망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엇을 낳았습니까? 불순종을 낳게 된 거죠. 여러분, 뭐 간단하게 생각하자면 이스라엘 백성은요, 하나님을 못 믿는 겁니다. 하나님을요 믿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니, 이미 출애굽해서 많은 여정을 왔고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가면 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 하나님이 무엇인가를 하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땅에 대해서 정탐꾼들 보내서 들어보고 얘기하고, 이거는 도저히 우리의 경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가 보기에 이건 불가다. 믿음이라는 게 그거 같아요. 우리의 경험으로, 우리의 지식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불가다. 그러니까 뭐가 필요하겠어요? 네, 믿음이 필요하죠. 그러니까 누가 역사하셔야 되겠어요? 하나님이 역사하셔야죠. 그 상황을 조금은 이렇게 시각을 좀 달리해서 바라봐야 되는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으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도 못하고 믿음으로 반응하지도 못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7절 말씀에 보니까요, 이런 표현을 하나님이 쓰셨어요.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상당히 두려운 말입니다. 자세히 말씀 보십시오. 이 악한 회중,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20장에는요 내 백성이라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내 백성이라는 말도 안 하세요. 이 악한 회중이라는 겁니다. 왜 악합니까? 그리고 제 3자적인 측면에서 얘기해요. 악한 회중, 이스라엘 자손. 내 백성이 아니라 이스라엘 자손. 3자적인 관점에서 얘기하시면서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뭐 했다는 거죠? 들었다라는 겁니다. 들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원망하는 그 말을 다 듣고 계신다는 거죠. 우리의 원망하는 그 원망 소리, 그거를요 다 듣고 계셔서 그 이스라엘 백성의 원망, 원망의 뿌리인 불신앙, 그 원망으로 인한 불순종, 그것을 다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주일 본문이기도 합니다만 14장 22절은요 이런 부분이 있었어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민수기 14장 22절인데요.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못하리라. 참 하나님도요, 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 너무나도 상하신 것 같아요. 내가 이적을 보였지 않냐. 애굽에서 10가지 재앙으로, 그리고 홍해 바다를 거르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고, 그리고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하고, 여호와 니시 이 아말렉을 승리하게 하고, 그 모든 과정, 그 출애굽에서 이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고 체결을 하고 성막을 만들고 여기까지 왔는데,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에 대하여서 원망, 불평, 믿지 못함, 떳떳하면 애굽으로 돌아가자, 거기서 먹었던 게 생각난다, 이런 식의 모습을 봐서 하나님이요 다 세셨어요. 이같이 10번이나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 한 번, 두 번, 세 번, 10번이나. 이게 모세가 한 말이에요. 하나님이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사실요, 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이들이 여행을 이제 광야에서 도는 건데요. 엄밀하게 얘기하면 38년입니다. 지금 여기 가데스 바네아라는 이곳에서의 사건이 있은 지 38년이죠. 왜냐하면 시내산에서 한 1년 정도를 이들이 머물렀고 올라오는데 여기까지가 한 기간이 좀 걸렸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뭐 통칭해서 40년으로 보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 광야에서의 40년의 이 기간을 돌 수밖에 없는 그 이유는 뭘까요? 광야에서 40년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돌아다녀야 되는 이유는 뭘까요? 그것은 바로 그들의 불신앙, 그들의 불순종을 훈련하는 시간인 것 같아요. 훈련. 철저하게, 철저하게. 그래서 지금 이 상태로요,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 땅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이방 백성하고 똑같아집니다. 똑같아져요. 이 상태로서는요, 가나안에 들어갈 어떤 측면에서는 자격이 없는 거예요. 자격이 없는 거예요. 이 상태, 이 모양으로 가나안 땅에 딱 넣어놓으면 조금만 있으면 이게 무슨 좋은 땅이냐, 다 애굽 가자. 그리고 다 애굽으로 내려갈 거예요, 아마. 그래서 40년의 광야의 여정은 어떤 측면에서는 이 광야의 훈련을 통하여 순종을 배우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배우고 믿음으로 철저하게 반응하기 위한 그러한 시간이었다는 거죠. 시간이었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순종하면요, 고통이 따릅니다. 그 불순종한 사람들 어떻게 됐습니까? 35절에도 보니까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35절 말씀 보면요, 나 여호와가 말하였거니와 모여 나를 거역한 이 악한 온 회중에게 내가 반드시 이같이 행하리니 그들이 광야에서 소멸되어 거기서 죽으리라. 원망의 대가는요, 하나님의 심판을 불러오고요, 그 심판으로 말미암아 이들은 다 광야에서 죽어야 되는, 그들이 말한 바대로 그 땅은 악한 땅이고 우리와 우리 자손을 삼키는 땅이다라는 그 말에 엉엉 울면서 동조하고, 그래 맞아, 이제 우리 돌아가, 거기 못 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불순종은요, 분명히요, 고통이 따라요. 고통이 따릅니다. 불순종의 고통은요, 1차적으로는요, 나 자신에게 고통이 따릅니다. 나한테 고통이 있는 거죠. 불순종하는 그 사람, 결코 하나님이 평안하게 내버려두지 않으세요. 또 하나, 이 불순종하잖아요. 그러면요, 다른 사람에게도요 고통이 따라요. 고통이 따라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 사실 뭐 장정만 60만 명이라고 얘기하는데 60만 명이 다 똑같이 막 그냥 데모하듯이 이렇게 불평했을까요? 그러지 않고 그냥 묵묵히 이렇게 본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 사람들도요 다 같이 하나님의 심판 받습니다. 만 20세 이상의 사람들은 이제 이 광야에서 다 죽는다. 너무나 무서운 말씀 아닙니까? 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말하고 이야기하고 한 그대로 내가 하겠다는 거죠. 불순종은요, 궁극적으로 누구에게 고통이냐? 하나님께 고통이에요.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얼마나 고통스러우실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불순종을 보며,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들을 향한 이 진노, 그것은 하나님의 고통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내 안에 평안함을 주시고요, 순종으로 말미암아 나와 함께하는 이웃이 평안함을 누릴 수가 있는 거죠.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가 말하지 않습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왜? 믿음이 없이는 순종할 수 없고, 순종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기쁨으로 나아갈 수가 없는 것 아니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지는 환경들이 있습니다. 광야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을 들었었는데요. 광야는 어떤 곳이라고 그랬죠? 불평할 수밖에 없는 땅입니다. 사실 광야는 없어요. 결핍이 많아요. 그래서 그 광야는 그냥 일반 본성으로 걸어가게 되면 원망하고 불평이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땅이 광야다. 본성대로 가면 원망 불평밖에 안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광야를 걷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믿음이. 그 원망과 불평, 없음과 그 결핍의 땅을 그래도 걸어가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그래도 무엇인가 나에게 하시려고 이 땅을 불러주셨다는 것을 인정하며 걸어가기 위해서는 그 땅을 걸어가는 믿음이 필요하더라는 것이죠. 믿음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순종의 삶으로 우리를 이끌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원망과 불평이 많고 그리고 결핍이 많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시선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똑같은 것을 보고 똑같은 사람들이 왔지만 10명의 사람들의 그 보고는 그 땅을 악평하는 것이었죠. 그 악평의 소리를 듣고 믿음이 없는 이 사람들은 원망하지요. 하지만 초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경험의 한계가 있고 우리가 보기에 이거는 안 되는 거 아닌가라는 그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 아닐까요? 제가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60만 명이, 장정만 60만 명이 나왔다고 그랬으니까 40년간 이들이 죽었다 그러면 1년에 몇 명씩 죽었을까 봤더니 1년에 한 15,000명씩 죽었더라고요. 15,000명씩. 하루 계산했더니요, 하루에요 한 41명씩 죽어나왔어요. 41명씩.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의 40년 광야의 여정은요, 쉽게 말하면 원망으로 인한 장례식장 행렬일 수도 있습니다. 하루에 41명씩 죽어나간 거예요. 어딘가는 장례식이 계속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 60만 명이 다 죽을 때까지. 원망은 무섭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이 보여주시고 허락하신 그 모든 것들을 깡그리 잃어버리고 현실에 충족하게, 현실의 상황에 정말 충만하게 역사하면 원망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원망하다가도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억을 했어야 됩니다. 그래도 우리 다 죽을 것 같은데도 하나님이 홍해를 좀 갈라서 역사하지 않으셨냐? 우리 안 된다라고 하는데 우리가 지금 여기 봐라, 여기까지 나온 게 애굽의 종 아니었냐? 그 강대국 그 이집트까지도 하나님이 저렇게 거의 초토화시키고 우리 이렇게 내보내셨는데, 아니 그래도 우리 하나님 뭔가 하지 않으실까? 아니 광야 아무것도 없는데도 만나 메추라기 먹고 여기까지 왔는데, 아니 그래도 하나님이 뭔가 하지 않으실까? 이러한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요 잃어버리는 거예요. 하지 않는 거죠. 이 불신앙입니다. 그게 바로. 그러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상실하면 뭐가 커 보여요? 현실의 문제만 그냥 산더미같이 커 보이는 겁니다. 누가 해결하는데요? 할 수 있습니까? 본인이 해결도 못하면서, 내가 해결하지도 못하면서 안 될 거리만 그냥 수천 수백 가지를 찾는 거죠. 믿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할 많은 것들을 그냥 계속 찾는 겁니다. 하나님, 이것 때문에 안 되고 저것 때문에 안 되고 이것 때문에 안 되고 이것 때문에 안 되고.
그걸 다 하나님 듣고 계시는 거죠. 안 되겠다. 그래, 네 말대로 해줄게요. 네가 한 말대로 내가 해줄게. 이것 때문에 안 되고 이것 때문에 안 되고 우리의 유아들은 다 죽을 거고. 그래? 니들이 안 된다고 한 사람들은 다 죽지만 너희들이 못 간다고 한 그 유아들이 어떻게 가는지를 내가 보여줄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 하나님이 좀 무서운 모습이 보이시기도 하죠. 그래서 사람들은 구약을 읽기를 싫어합니다. 신약의 하나님은 그렇게 뭐 원망, 뭐 불평을 해도 뭔가 좀 넘어가시는 것 같은데, 아이고 구약의 하나님은 뭐 엄청 무섭네. 여러분, 하나님 동일하신 분이세요. 동일하신 분이세요. 근데 우리가 보여야 되는 것은 믿음이라는 거죠. 믿음이라는 거예요. 오늘 이 하루를 여러분 어떻게 사셔야 할까요? 너무 겁먹지는 마시고요. 겁먹지는 마시고, 내가 이거 하나 했다가 막 나 다 죽는 거 아닌가? 여러분, 그렇게 너무나 겁을 먹을 필요는 없다고 봐요. 그런데 우리의 삶에 대해서 이러한 경각심은 저는 가져야 된다고 봐요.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을 그냥 만만하게 마음씨 좋은 옆집 아저씨 같은 그런 하나님은 결코 아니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져온 결과는 너무나도 컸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밑바닥에 있는 다 믿음이 있고 좋아 보이는데 그들의 이 밑바닥에 있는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이 지금 여기에서 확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갈렙과 여호수아의 믿음은 이들의 불신앙 속에서 너무나도 아름답게 빛나고 있지 않습니까? 다들 원망하고 불평하는 이 세상의 삶 속에서도 믿음을 가지시고 그 불평과 원망 속에서 주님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오늘 이 하루도 이 한 주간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